동물의 왕국 첫 번째 시간. 오늘은 전국도감 1번, 관동도감 1번인 이상해씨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상해씨는 풀이랑 독 타입이고요. 1세대 스타팅 포켓몬입니다. 진화형으로는 이상해풀, 이상해꽃이 있고 메가 진화형으로는 메가 이상해꽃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이상해씨의 실제 모습을 보러 가도록 하죠. 저기에 이상해씨가 보이는군요. 이상해씨는 태어났을 때부터 등에 씨앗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상해씨는 태어나서 한동안은 씨앗에 담긴 영양분을 받아 성장합니다. 씨앗에는 영양분이 가득해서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아도 잘 지낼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몸이 성장함에 따라 씨앗도 함께 커지니 영양분이 없어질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씨앗에 영양분이 많다 보니 덩달아 성격도 적극적이라고 합니다. 이상해씨는 양달에서 낮잠 자는 모습이 발견되기도 하는데요. 햇빛을 많이 받아서 씨앗을 크게 키운다고 합니다. 씨앗이 커져서 적정 수치가 되면 이상해풀로 진화합니다. 이상해씨의 사진입니다. 저기 보이는 초록색 봉우리는 씨앗이라고 합니다. 이상해씨의 진화형 이상해풀은 이상해씨의 등에 있던 씨앗이 꽃봉우리로 변했습니다. 이상해풀은 약물을 흡수해가면서 등에 있는 꽃봉오리를 크게 키워 나중에는 커다란 꽃을 피웁니다. 하지만 꽃봉오리가 너무 커지면 이상해풀은 두 발로 설 수 없다고 합니다. 그렇게 커진 꽃봉오리에서 향기가 감돌기 시작하면 그것은 꽃이 필 증거라고 합니다. 커다란 꽃이 활짝 펴지면 이상해풀은 이상해꽃으로 신장은 물론 체중까지도 어마어마하게 증가합니다. 이상해풀의 사진입니다. 이상해풀은 이상해씨가 16레벨이 되면 이상해풀로 진화합니다. 저기 분홍색으로 보이는 건 꽃봉오리로 봉우리 주변에 풀이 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언덕 위에 이상해꽃이 보이네요. 이상해꽃은 태양에너지를 영양분으로 삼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상해꽃은 양달에 유혹된 듯 이동합니다. 지금 저 이상해꽃은 햇빛이 많이 드는 곳에서 광합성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해꽃은 태양에너지를 영양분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햇빛이 가장 강한 여름에 가장 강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햇빛으로 몸이 따뜻해지면 이상해꽃이 꽃잎에서 기분 좋은 향기가 퍼지는데, 전투 시에는 꽃에서 황홀한 향기가 퍼져나가 싸우는 상대의 기분을 달래고 사람의 마음을 치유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충분한 태양과 태양빛은 꽃의 색을 더욱더 선명하게 하고 비가 온 다음날에는 꽃향기가 더욱더 강해져 향기에 이끌려 포켓몬들이 모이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상해 꽃의 사진입니다. 이상해 꽃은 이상해 풀이 레벨 32가 되면 이상해 꽃으로 진화하고요. 꽃이 활짝 피고 단단한 줄기가 생기고 줄기 주변에 커다란 잎이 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상해씨의 메가진화, 메가 이상해 꽃입니다. 메가 이상해 꽃은 메가진화로 인한 에너지로 인해 등에 있는 꽃은 더욱더 성장하고 거대한 꽃을 지탱하기 위해 하반신을 발달했습니다. 저기에 우두머리로 보이는 메가 이상해 꽃이 광합성을 하고 있군요. 그 주변으로 이상해씨, 이상해 풀, 이상해 꽃이 보입니다. 확실히 메가 진화를 한 메가 이상해 꽃이 가장 강해 보이는군요. 메가 이상해 꽃의 사진입니다. 메가 이상해 꽃은 이상해 꽃이 이상해 꽃 나이트로 인해 메가 진화를 한 것입니다. 꽃이 더욱더 커졌으며 머리에도 꽃이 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포켓몬의 실제 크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저기 신장이 1.8m인 남성이 한 명 있습니다. 이상해씨는 신장이 0.7m이고 체중은 7kg, 좀 안되는 6.9kg입니다. 그리고 그의 진화형 이상해 풀은 신장이 1m, 체중은 13kg로 이상해씨보다 조금 더 커졌습니다. 그리고 그의 진화형 이상해 꽃은 신장 2m, 체중 100kg으로 이상해 풀보다 신장은 2배, 체중은 약 8배로 엄청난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메가진화형 메가 이상해 꽃은 신장이 2.4m, 체중은 155.5kg으로 더욱 성장했습니다. 성인 남성이랑 비교해봤을 때 차이가 확실히 잘 나는군요. 이상 전국도감 1번, 관동도감 1번 이상해씨와 그의 진화형에 대해 소개해보았습니다. 이상해씨는 성격이 적극적이고 하니 지나가다 만나면 놀아주세요. 그럼 이상 동물왕국, 아니 포켓몬 왕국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